자, 예제 1번입니다. 이건 선생이 <laughs> 다 해놨는데 영상이 다른 거와 이름이 겹쳐서 덮어 쓰여져서 없어졌어요. 그래서 그냥 설명만 할게요. 첫 번째 거는 2x 3승 플러스 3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5인데 범위가 마이너스 3에서 3까지다. 그래서 미분을 해보면 6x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12가 되는데, 그래서 인수분해 해보면 이때 f'x가 마이너스 2와 1에서 0이 된다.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그래서 마이너스 2에서는 극대값을 갖고 1에서는 극소값을 가져요. 그래서 극대 극소값과 경계값의 부호를 조사를 해보면 f-3은 14, f-2는 25, f1은 마이너스 2, f3은 50이 나오기 때문에 가장 큰 값은 50이고 가장 작은 값은 마이너스 2입니다. 자, 두 번째 f'(x를 구하시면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1이 되는데 이걸 인수분해 해보면 3분의 1과 1이 나오고요. 여기에 범위는 0에서부터 2까지입니다. 이 f'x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내려가는 그래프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로 돼서 3분의 1일 때 극소, 1일 때 극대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하고 경계값의 부호를 조사를 해보면 f0의 값은 0이고 f3분의 1 극소값은 27분의 마이너스 4고 극대값 f1은 마이너스 0이 되고 그 다음에 f2 경계값의 부호는 마이너스 2가 됩니다. 그래서 최대값은 0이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2가 됩니다.